샀어요, 로얄 패스? 나는 지원 받았습니다. 메이드 소녀 세트, 모신나강, 머리 장식. 어? 가방 조금 귀엽다. 조금. 참은 잘 안 끼고. 섬광탄 패스, 버기카 패스, 패스. 디비에스가 귀염 뽀짝하게 생겼네. DBS 스킨이 있었나 원래? 이것보다는 이게 훨씬 귀엽네. 토이펀치. 스킬 모드가 또 나왔구나. 그쵸? 가방을 제일 좋아했었는데 가방이 사라졌네? 이거 생긴 건가? 이건 또 뭐야? 슈팅기? 슈팅기를 제작하여 교류시 자신을 하늘로 날려버립니다. 위험할 때 빠져나가는 것 같고. 이거는 길리 슈트도 잘 안 입는데 이건 필요 없는 거 아닌가? 뛰어넘기 속도 및 수영 속도가 크게 향상됩니다. 음... 첫 번째 게 가방이라고? 보유 아이템을 같은 종류의 다른 아이템으로 전투당 십 회. 아, 이게 가방이네. 물자 스캔이랑 그 합쳐진 거네. 아, 그럼 이게 제일 괜찮지 않나? 그거는 어디로 갔어요? 다음 자기장이 뭔지 알아내는 거. 이게 그거네. 우아즈가 경기구역을 탐지하는 장치를 휴대하여 다음 경기구역 및 다음 스킬이 좀 합쳐졌구나. 이것도 괜찮네. 차. 근데 난 이거 해볼래. 목소리 좋은 친구 대독이 당첨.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본인이 원하는 두 명 초대해볼까요?
알겠습니다.
예. 바로 납치 바로 가.
<laughs>
와, 어느 집이야? 어느 집인데 시계 촛소리까지 들려? 마이크가 좋은 거야? 시계 초침이 강력한 거야?
모르겠어요.
아 맞다, 이거 아이템. 가사.
안 되겠다. 아이고야.
어, 어, 아.
구야 잠깐만, 나 피 개피야.
나이스.
클라스. 잠깐만, 쟤네가 먼저 살릴 것 같은데. 아이고.
뒤에도 있었네.
로켓 한번 타보자. 로켓. 이거 절대 무서워서 튀는 게 아니라 이거 로켓 궁금해서 타보는 거. 이거 일 인용이야?
네, 일 인용이에요.
넌 어떻게? 하나 둘 셋. 어, 뭐야?
어? 어?
어? 야, 나 왜?
부딪혀서 취소된 것 같은데.
아니, 버그야 이거? 뚝 떨어졌어. 뭐 날지도 못하고.
오.
멀리서 좀 많이 맞췄거든? 한 명 들어온 것 같은데? 나 쐈다. 일 층에서. 일 층에 있어. 어, 뭐야. 아, 아니.
오.
음, 음.
아, 일 층 보고 있는데.
안녕하세요.
너 살아있냐?
<laughs> 네.
오예, 돈보니.
야.
Oh my god.
Oh my god.
안녕하세요.
이걸 날 쏜다고? 아.
여기 있다.
안 맞았지롱. 아, 맞았지롱. 오야, 나 불탄다. 야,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어? 가만히 계셨으면 살으셨을 것 같은데.
맞는 말이긴 한데 팩트 금지.
오케이.
음. 근데 데모야, 너는 아이디 계속 그걸로 할 거야? 바꿀 생각 없어?
링준아가 다시 돌아오겠다고 하시면 바꾸려고요.
근데 다들 데모 진짜 링주님인 줄 알- 알던데.
그니까.
사람들이.
쌤통? 쌤통?
오, 이게 안 죽어?
나이스.
잡으세요.
뭐야. 바로 앞에 있었네.
대저택, 대저택.
대저택이 어디야? 아, 이게 대저택이구나.
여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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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저 마을에서 싸우고 있어요.
여기부터 잡자.
어, 가, 보이,
그럼 너희들 대저택을 맡아.
예.
어, 야, 내 앞에 왔다. 잘 됐다. 나 걸렸어.
네?
어머, 어머.
그건 곤란해요.
이겼어.
나이스.
나이스.
오예.
나이스.
자전거네.
호!
찐찐이 아래 또, 또 있어요. 여기 있다.
네, 여기다 던져놓고
어, 봤지, 봤지. 깔끔.
잡았어요.
거기가 마지막이야.
어,
아,
그렇네.
그러네.
난 이쪽 처리하고 왔다. Good. 데미지 내가 제일 많이 넣네. 첫 번째 판이었나?
네.
아, 한 번 더 해야 되네. 아, 좋아서 그래, 좋아서.
나 이거
목소리가 좀 그랬지, 그치? 좋아서 그래.
에헤이.
디비에스 보면은 말좀 디비에스 좀 써보자.
디비에스요?
디비에스 올려야 돼요, 가방.
네.
리빅에는 디비에스가 원래 안 나와?
네.
당연하죠.
아, 그래?
찐지님.
왜, 왜? 스포츠 파트너라고 모든 걸 알고 있지 않아.
그 리빅을 한두 판
그죠, 그죠.
맵에 무슨 총이
한 게 아닌데,
뭐, 뭐라고?
있는 거는.
리빅을 한두 판 한 게 아닌데, 그거는 좀,
소리가 나는데요?
사람 왔다, 사람, 사람 왔다, 사람 왔다. 그렇구나. 디비에스가 안 나왔구나, 여기는.
여기는 엠텐 나와요.
둘 다 다 나온 줄 알았어.
네.
맞아요.
평소에 샷건을 잘 안 쓰니까 관심이 없었어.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어요.
그쪽에 한번 내렸다.
어, 둘기절이요.
타컷.
그러면은 뭐 엠텐으로 바꿔야 돼?
뭘요?
엠텐은 아예 안 들어갈 거예요.
그 아무 샷건이나 해도 펌샤랑 떡배?
너도 아는 거 많아서 좋겠다. <laughs> 난 애초에 뭐 누군가한테 정보를 알려주기 위해서 유튜브 한 거 아니었으니까.
맞죠? 뭐 하려고 하는 거죠.
아, 그럼.
디비에스 뽑았어요.
가까운 데서 만나면 다 뒤졌다 이제.
오케이.
린지님은 너무 똑똑한데 멍청해요.
어, 여기 차. 나 안 좋지 않은데?
아니, 나 디비에스 한번 써보고 싶은데 사람이 가까이 붙질 않네. 확인! 근데 이거는 너무 자꾸시게 생겼어.
오.
어디 있어?
여기 돌리.
응?
사람이 좀 많은데?
오예.
나이.
야, 디비에스 개좋네.
나
이러니까 맨날 디비에스 만나면 댐지지.
그러니까요.
솔직히 내가 써도 이 정도면은 진짜 디비에스 개사기다. 오오오오.
두 명 남았는데.
뒤에서 쐈어, 뒤에서.
깔끔.
어? 제 기절이면 last one인데?
근처에 있을 거 아니야.
디비에스 들고 간다. 뭐야, 이게 아니잖아. 오,
비용이 좀 비, 비싸요.
어어.
오.
저기 저기. 네? 제 사랑 드릴게요.
네?
안 맞았지?
어, 고마워요.
옥상. Good.
판치킨.
하이.
한 팀 내린다.
Oh no.
어, 어, 살았어.
<laughs> 가버렸! 아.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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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오, 오, 디디디디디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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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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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붕.
오, 위에도 있어.
지붕, 지붕.
오, 오.
아, 뒤에도 있어.
오, 해결했어.
오빠야.
난 죽겠다. 아, 조졌다. 어, 안 되겠다.
오빠 죽을 것 같아요?
가만히 있으면 죽을 것 같긴 해.
근처에 사람이 있다던가.
어, 근처에 사람 있어.
간다!
나 일단 숨어는 있음. 근데 주변에 발소리 들림. 개무서움. 어, 들어온다.
빨리, 빨리, 빨리. 오빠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죽는다.
봤어. 그러면은 우리는 셋이 모여볼까? 쟤 냅두고? <laughs> 어, 왜, 왜?
오빠.
빨리 거기 빠져나와. 나머지 둘은 여기 있길래 음, 줄 건 줘. 개웃기네. 은혜 버리지 않고 간다 그러면. 나 가.
와요, 오빠.
아씨, 안 말리네.
<laughs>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나오지 마. 내가 구하러 갈 때까지.
무서워.
여기까지 어디야?
우우우우우우우 우우 안 괜찮아.
어, 어, 괜찮아, 괜찮아. 어, 어, 안 괜찮아. 차 터지기 일보 직전이거든? 잠깐만, 사람 있다.
오빠 조심하세요.
야, 사람 있어, 사람 있어. 우와, 제발 살려줘요.
어, 조심. 어. 어디 있지?
아, 진짜 너무 아깝다.
돌디 기절.
아, 나이스.
한 명 살리러 와줘요. 오, thank you. 어, 튜빈이 좋아.
예.
그거야?
아, 잘하노.
어, 야, 효빈아, 태우러 왔다.
<laughs> 오빠 차에서 불.
야, 이 차 타고 왔다.
오빠.
총알 한 대 맞으면 바로 가는 거 아니야?
어.
오, 더 이상 못하겠어.
야, 너무 많이 가,
안 좋아, 안 좋아.
어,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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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너무 많이 가, 너무 많이 가.
오잉?
<gasps>
저기 많다.
어어.
한 스쿼드 같은데? 어, 뒤에도 있네.
Oh my God.
갑자기 그렇게
왔다.
나이스.
나이스. 오.
미드 쪽에도 있는 것 같은데?
뭐야, 어디서 맞는겨?
어, 뒤쪽 뭐야?
오호이.
발소리 굉장히 많이 들리고요.
아니야. 폭.
나이스.
오.
Oh my god.
Nice.
개꿀맛.
유니폼 밑에.
응.
우와.
여기서 계속 기다리길 잘했다.
여기 돌 뒤에 하나.
아, 까비. 아, 날란 거 봤는데. 여기 돌디.
안 돼, 오빠.
아, 탄다. Nice.
친구 있나?
치킨.
Oh yeah.
Good. 야, 삼연치인데? 난 엠브이피였다. 오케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우리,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 짜이 짠.